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기독교가 말하는 죄에 대해 오해하는 경우를 너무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가 죄인을 용납하고 받아준다고 해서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죄인인데 어떻게 포용하냐는 것입니다. 반대로 교회가 죄인을 용서하지 않고 받아주지 못한다면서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죄인이라고 차별하고 포용하지 못하냐는 것입니다. 좀 더 쉬운 예를 들어보자면 교도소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수감자들의 죄를 죄가 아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죄인들을 용납하되 동시에 교회에서 설교할 때는 사기치지 말아라, 폭력을 행사하지 말아라, 범죄를 저지르지 말아라, 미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교회가 사기꾼을 포용하느냐 라면서 욕한다거나 반대로 어떻게 교회가 사기치지 말라고 말하는 것으로 사기꾼을 차별하느냐 라면서 교회를 욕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상한 일입니다. 저는 똑같은 사안에 대해 이렇게 상반된 방식으로 교회를 비난하는 것을 볼 때마다 정말 교회를 모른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사람들이 인간을 행위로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죄를 저지르면 이 사람을 좋게 평가하기 위해서 이게 왜 죄냐며 교회를 겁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왜 교회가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그런데 교회의 관심은 누군가의 행위가 죄냐 아니냐를 밝혀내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죄를 죄가 아니라고 말해주는 것에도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의인들이 오는 공동체가 아니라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게 이게 왜 죄냐라고 말하는 것은 기독교의 맥락을 전혀 모르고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너 이런 죄를 저질렀잖아 이러면서 정죄하려고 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병든 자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질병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교회를 가리켜서 왜 질병을 얘기하냐, 왜 죄에 대해서 얘기하느냐 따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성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십계명에 대해서도 불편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계명이 자꾸 우리가 기침한다고, 우리에게 열이 있다고, 우리가 콧물을 흘리고 있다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에 대해 오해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십계명에 대한 오해를 풀고 십계명을 통해서도 은혜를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